안녕하세요. 올해 서른다섯 살 나름 골드미스로 잘 살고 있는 싱글 여자입니다. 제가 사연을 쓰게 된 이유는요. 엄마 때문이에요. 저의 엄마 인생을 보면서 저는 결혼 따위는 개나 줘버리라고 비혼을 선언했는데 제가 아는 것 이상으로 엄청난 일들이 많았다는 것과 최근 일어난 아버지의 막장짓에 분노하는 마음을 어떻게 감당할 수가 없어서 이렇게 글을 쓰게 됐습니다. 저희 엄마는 저를 이십 대 낳으셨어요. 그러니 지금 나이가 쉰다섯 살밖에 안 된 거죠. 저랑 같이 다니면 큰언니냐 이모냐 모를 정도로 동안에 예쁜 미모를 자랑한답니다. 어릴 때는 그게 너무너무 싫었어요. 저는 아빠 닮아서 못생기고 뚱뚱하고 피부도 더럽고, 그런데 엄마는 피부도 좋고 하얗고 예쁘고 젊고 안 그래도 젊은데 심지어 동안이고 아빠랑 같이 다니면 딸들이냐고 물어볼 정도였으니까요. 아빠는 엄마와 띠동갑이었습니다. 어릴 때 친구들이 얘기하잖아요. 너네 아빠는 몇 살이냐, 엄마랑 살 차이 나냐. 정말 피하고 싶은 순간이었어요. 아빠 나이가 많은 것도 엄마가 어린 것도 심지어 둘이 띠동갑이라는 것까지 어린 나이에 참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두 사람 사랑해서 결혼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아빠랑 엄마는 같은 동네에 살던 사이였는데 엄마한테 한눈에 반한 아빠가 죽자 사자 따라다녔다네요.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낚아챘다고 어릴 때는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제 생일이 시월 달이거든요. 스무 살 되자마자 저를 임신한 건데 그 전부터 사랑하셨나 보다 하고 깊게 생각 안 해봤었어요. 근데 제가 나이를 먹어가고 사춘기 시절부터 조금씩 이상하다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중고등학교 때 열두 살 차이 나는 사람들은 거의 서른이 다 된 나이인데 그 당시엔 완전 아저씨로 보이는 사람들인데 이게 사랑이 가능하다고 싶었던 거예요. 한편으로는 연예인 좋아하듯 좋았나 싶기도 했는데 그러려면 비주얼이라도 좋아야 하잖아요. 엄마가 너무너무 아까울 정도로 아빠는 키도 작고 못생기고 심지어 대머리입니다. 젊을 때 사진 봐도 머리숱도 없고 그냥 배 나온 아저씨더라고요. 엄마는 도대체 아빠 어디가 그렇게 좋았어? 어디가 좋아서 결혼까지 해서 이러고 살아라고 물으면 그냥 다 좋았어 라며 얼버무리고 대화를 피하곤 했어요. 부끄러워하나 했는데 알고 보니 다른 속사정이 있었던 거였어요. 제가 바보였죠. 진작 더 물어보지 않고 엄마 부끄러워하기는 그래도 좋긴 좋았나 봐 하면서 놀리곤 했으니까요. 처음으로 아빠에 대한 반감이 생긴 건 다른 집 아빠들과 우리 집 아빠가 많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된 초등학교 시절이었어요. 우리 집은 늘 엄마가 나가서 일을 했어요. 화장품 방판도 하고 식당에도 나가고 아빠는 사업을 한다고 하는데 맨날 놀았어요.
하루 종일 티비 보고 그러다가 밤에 나가고 새벽에 들어오고 나중에 알고 보니 동네 양아치들이랑 도박하는데 빠져가지고 엄마가 피땀 흘려가며 벌어온 돈들까지도 도박판에 다 꼬라박았다고 하더라고요. 엄마가 일주일에 하루 쉬는 날이면 몰아놓은 빨래감에 청소에 집안일 일한 일은 다 해야 했고 저는 그런 엄마 아빠를 보면서 우리 집 좀 이상하다라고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 아주 어릴 때였어요. 엄마는 그렇게 평생 일을 했어요. 아참 아이는 저 하나예요. 저나 코 아빠가 정관수술하고 왔다나요. 그것도 예전에는 뭐 민방위 훈련 가면 공짜로 해줬다고 애 더 낳을 생각 없다면서 엄마라는 상의도 없이 혼자 묵고 왔대요. 엄마도 그건 좋다고 했어요. 자식 더 낳고 싶지 않다고요. 제가 어릴 때는 나도 동생 있었으면 좋겠다고 동생 낳아달라고 투정 많이 부렸었거든요. 그때마다 엄마가 한숨 쉬면서 엄마는 너 하나 잘 키우는 게 인생의 목표야. 다른 아이 생각도 하고 싶지 않아. 외로우면 좋은 친구를 많이 사귀고 동생은 꿈도 꾸지 말아라고 말하곤 했었죠. 늘 저를 자기 인생의 전부라고 말하는 엄마 때문에 사실 사춘기 때는 스트레스도 많이 받았어요. 엄마가 늘 저한테 너가 잘 돼야 해. 너는 꼭 좋은 학교 들어가서 성공해야 돼. 라고 엄청 압박을 줬었거든요. 그때는 그게 진짜 압박인 줄만 알았는데 살다 보니 엄마의 진심이 뭔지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래도 싫었지만 엄마 호강시켜줄 거라고 열심히 공부해서 지금 번듯한 직장 다니며 꽤 많은 연봉 받고 잘 살고 있어요. 엄마도 만족하시고요. 몰랐는데 엄마가 몸에 멍이 좀 잘 드는 편이었어요. 이상하게 안 보이는 데만 골라서 멍이 드는데 저는 딱 알죠. 목욕탕 가도 멍자국은 보이고 엄마 옷 갈아입을 때나 샤워할 때도 보니까요. 엄마 조심 좀 하고 다녀. 웬 멍이 이렇게 많아 그러게나 말이야. 어디서 멍든 건지도 모르겠네 라며 아무렇지 않게 받아주던 엄마의 말들. 사실 제가 없을 때 아빠랑 싸우기 기라도 하면 아빠는 꼭 물건을 집어 던졌다고 해요. 다행인 건 그리고 그나마 진짜 눈꽃만큼 고마운 건 제 앞에서 안 그랬다는 거 아닌가요? 제 앞에서 그랬어야 제가 더 진작 알아채고 이 지경까지 오지 않았을까요? 암튼 아빠는 그렇게 오만 물건을 엄마한테 집어던져서 엄마 멍들게 만들었고 물건 던지는 거에서 넘어서서 손치감까지 하게 됐다고 합니다. 엄마는 그저 가정 지키겠다고 까놓고 저 때문이겠죠. 저한테 상처 주지 않으려고 저 다 컸는데도 한부모 자식 만들지 않으려고요.
하루는 엄마한테 전화가 왔어요. 내가 이런 얘기해서 진짜 미안한데 엄마 고민이 있어. 오늘 시간 있으면 엄마 집에 좀 들릴래? 제가 서른 살에 독립돼서 나왔거든요. 집에서 회사가 두 시간 거리라 출퇴근도 힘들고 그냥 혼자 살고 싶었던 때였어요. 엄마 혼자 외로울 거 알면서도 그냥 나와버렸는데요. 암튼 그 전화를 받고 엄마 집에 갔어요. 엄마 집 문을 여는 순간 벌어진 상황을 보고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집은 초토화되어 있더라고요. 심지어 티비까지 바닥에 내동댕이 쳐 있고 그릇은 다 깨져 있고 엄마는 소위 말하는 눈탱이 밤탱이가 되어 있고요. 기겁을 한 저는 엄마 이게 무슨 일이야? 도둑 들었어? 라고 물었죠. 엄마는 너무도 태연한 듯 웃으면서 저한테 말하기 시작했어요. 더 어릴 때부터 늘상 있던 일이야. 근데 나도 이젠 질려서 못 참겠다. 그냥 이 정도였으면 여태 참고 산 게 앞으로는 더 못 참았겠니. 근데 네 아빠 여자 있다더라. 이제 나보고 나가래. 나 어떻게 해야 하니 진짜 어이가 없어서 할 말이 없었어요. 여자가 있다. 엄마처럼 예쁘고 고운 여자 이렇게 개고생시키면서 데리고 있으면서 무슨 놈의 다른 여자가 있어요. 나이도 내일 모레 칠십 다 되어가는 사람이요. 엄마 아빠 여자 있대. 돈 보내버려. 뭐가 고민이야. 억울해서 나 너무 억울해. 나 사실 아빠 사랑해서 한 결혼이 아니었어. 엄마는 전혀 동의 없이 저한테 다 털어놓기 시작했어요. 아빠는 엄마네 집 지하 단칸방에 세 들어 살던 총각이었는데 엄마가 스무 살이 막 되었을 때였답니다. 집에 물이 새는데 주인집에 아무도 없으니 엄마라도 잠시 내려와서 봐달라는 말에 아무 의심 없이 아빠 방으로 내려갔고 그날 몹쓸 짓을 당했다고 해요. 아무것도 모르고 순수했던 엄마는 큰일 났구나 싶어서 아무한테 말도 못했고 아빠라는 인간은 너네 부모한테 다 불어버릴 거라고 협박을 해서 엄마를 주기적으로 불렀답니다. 결국 그러다가 제가 생겨서 결혼을 하게 됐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말로는 그 당시 엄마는 아기가 어떻게 생기는 줄도 모를 정도로 진짜 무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순결을 뺏기면 큰일 나는 줄 알았던 사람이고 또 워낙에 보수적이고 고지식한 할아버지 때문에 그런 일을 입 밖에 꺼낼 수 없었다고요. 지금 같은 말도 안 되는 일이지만 그때 당시에는 그런 일이 많았다고 저로서는 이해할 수 없지만 그때의 엄마가 너무 불쌍하고 그런 일로 지금까지 당하며 살아온 엄마가 또 불쌍하고 나 같은 게 때문에 결혼까지 한 엄마의 인생이 너무 안타까워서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도 엄마는 저 보며 참고 살았대요. 그 말이 진짜 얼마나 제 가슴에 대모처럼 박히는지 아세요? 내가 뭐라고 나 같은 것만 아니었어도 엄마가 또 다른 인생 살 수 있지 않았을까 싶어서요.
진짜 충격 많이 받았는데 엄마 인생 이렇게까지 망쳐놓은 주제에 딴 여자 생겼다고 엄마 내쫓으려고 한다. 가만히 있을 수가 있나요? 엄마가 이 집에 지내고 있는데도 그 낯선 여자 데려와서 엄마 내쫓고 지리집 마냥 그렇게 지내고 간 밤이 벌써 여러 번이라고. 진짜 내가 이 엄마 때문에 못 살아요. 그래서 내쫓는다고 쫓겨났냐니까 찜질방 가서 자고 그랬대요. 속이 터져야 안 터져요. 저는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집 사진이랑 엄마 멍든 사진 다 찍고 엄마랑 병원 가서 진단서를 끊고 왔어요. 진짜 가지가지 한다는 말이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건가요? 집에 돌아와서 문을 열었는데 타이밍도 기가 막히죠. 아빠 신발과 함께 낯선 여자 신발이 딱 있더라고요. 한관에 우산이 하나 보이길래 우산 들고 핸드폰 동영상 딱 열고 안방 문을 열어 지켰어요. 진짜 못 볼 꼴도 이런 못 볼 꼴이라 어휴 안 보는 삽니다라는 말 이럴 때 쓰는 거 아닌가 몰라요. 진짜 기능이나 제대로 할까 싶은 아빠가 웬 늙고 뚱뚱한 여자 하나 눕혀놓고 뭔가 엄청 용을 쓰고 있는데 진짜 웃겨가지고 우산으로 진정 확 쑤셔버리고 싶은 걸 꼭 참고 동영상 찍으면서 말했어요. 이봐요 아줌마. 좋아요. 도대체 뭘 보고 이런 쭈구렁 할아버지랑 바람타요? 돈도 없는 개털인데 도대체 뭐가 좋아서 이 짓을 할까? 제 소리에 그제서야 제가 들어온 걸 알았는지 두 사람은 이불 속으로 후다닥 들어가더라고요. 저는 우산으로 있는 대로 두 사람을 두들겨 뱉고 엄마는 옆에서 울면서 지켜보고 있었어요. 엄마 뭐해? 엄마도 때려. 왜 엄마만 평생 맞고 살아. 뒤실은 내가 감당할 테니까 패버려. 아주 저는 두 사람이 덮고 있던 이불을 걷어치워버리고 엄마한테 우산을 쥐어줬어요. 엄마는 한참 고민하더니 갑자기 눈빛이 바뀌면서 그동안에 한풀이를 하듯 할 줄도 모르는 욕을 해가며 두 사람을 내리쳤습니다. 속이 다 후련했어요. 맞은 게 억울하면 맞고 소화라고 우리는 진단서 다 펴놨고 바로 경찰서 가서 고소하겠다고요. 엄마가 힘이 빠지고 사람도 넉다운이 되었길래 제가 얘기했어요. 지금까지 아빠 당신은 도박이나 하고 경마장이나 다니고 동네 양아치들이랑 술이나 처마시러 다녔지. 이 집 없고 지금까지 나 키우고 먹이고 살린 건 엄마니까 나갈 거면 당신이 나가. 그리고 니들 돈 많이 준비해. 내가 겁나 비싼 변호사 선임해서 니들 진짜 개털 만들어줄 거야. 아빠라는 사람이 쓰던 물건은 싹 정리해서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려버렸어요. 속옷 하나, 칫솔 하나까지도 전부 다요.
나이 칠십 먹고 이혼당하고 쫓겨나가는 꼴이죠. 상간녀는 또 뭐예요? 개뿔 아무것도 없는 노인네가 나가서 양아치들이랑 어울리면서 술집 가서 비싼 술 먹고 있는 척 좀 하고 다닌 모양인데 완전 꽃뱀이 돈이 많은 줄 알고 한번 물어보려다가 상간녀 소송당하고 같이 개털된 거 웃기지 않나요? 엄마는 그렇게 이혼을 했고 요즘 홀로서기에 애쓰시고 계세요. 운동도 하고 여행도 하고요. 하고 싶은 건 많았지만 시국이 이래서 잠시 다 미뤄둔 상태로 집에서 뜨개질도 하고 제가 주는 용돈으로 맛있는 것도 배달시켜 드시고 주말에는 저랑 한적한 교외로 드라이브도 다니시고요. 진작 이렇게 같이 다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동안 엄마는 얼마나 힘들었을까 생각하면 진짜 가슴이 찢어질 듯 아픕니다. 젊고 예쁜 우리 엄마 저랑 같이 앞으로 사십 년만 더 같이 즐겁게 살자고 약속했거든요. 저 키우느라 버린 세월 억울하지 않게 앞으로 효도하고 진심으로 엄마한테 잘하면서 살 거예요. 우리 엄마의 새 출발을 응원해 주실 거죠? 그럼 저는 엄마랑 먹을 맛있는 저녁을 준비하러 이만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